그래서 이거 열어줘. 됐네요. 이 눈 위에선 점프가 안 되니까 신중하게 해야 될 거야. 그냥 여기 지-, 나온 것들 한 번씩 하는 것 같아요. 이 다섯 번째 시리즈는. 그쵸? 이것도 있고. 이거 활성화 시킨 다음에. 그래서 넘어가요. 넘어가요. 이게 있다는 거는 밀어야 된다는 거겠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나갈 수 있게. 이 턱이 있어가지고 이거 잘 보면은 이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한쪽은 흰 쪽이 있고 한쪽은 검은색 라인 있어요. 그 라인을 잘 봐야 돼. 그래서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아 일단은 이거 다 해, 이거 먹어야 되니까 먹고 반대쪽으로 넘어갑니다. 반대쪽으로. 마찬가지로 여기도 반대쪽으로 해서 다이아를 먹고 이동합니다. 이렇게 식으로. 굳이 뭐 스킵해도 되는데 혹시나 네. 일단 나와 이동하고 이거 작동시키자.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아, 맞는 것 같은데? 아, 니가 옮겨. 어, 옮겨, 옮겨. 이게 올라가려고 이렇게 만든 건 확실해 보여. 그렇죠? 그 다음에 넌 여기 가만히 있고, 어, 그 다음에는 니가 가야 돼. 그래서 이거를 활성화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검은색이니까 검은색으로 내려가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걸 없애요. 오, 미친, 다 올 뻔했다. 아, 여기 중요하죠. 그러면 이거를 또 작동시켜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겠지. 근데 자, 나 이거 먹어야 되니까 잠깐 끌게요. 껐다가 이렇게. 그럼 얘도 똑같이 들어가지고 골! 오케이. 야, 이제 다시 돌아오는 건가? 총 다시 이제 본격적인 그건가?
아, 상자를, 아, 이쪽으로 하자. 그렇게 해서 나올 수 있게 해야지. 그 다음에, 아, 어디 반대로 힘들어가지고 하나씩 건너. 안 그러면 뒤진다. <laughs> 좋아요. 갔어요. 그 다음에 이걸 뭐야? 아, 잠깐만. 이렇게 해서 밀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됐네요. 뭐 쉬웠네. <clears throat> 워터 템플. 잠깐만. 눌러요. 가자. 그 전에 일단 여기 뭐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쪽으로 열어요. 어, 뭐야. 히로면 못 나오지 않냐? 잠깐만. 아, 나올 수는 있다. 가운데로 쭉 떨어지면 되는데. 야, 너 나와. 어, 나와. 나와. 이거. 야, 점프하면서 가, 갈 수는 있겠, 있겠다. 어. 괜히 그거 하네. 어, 일단 올라오고. 너 가. 이러면 됐지. 슉? 골.
아무리 운동해도 치아는 달.
하.
일단은 일단 다이아부터 먹고 봐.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얘가 먼저 쭉, 쭉쭉 가야 돼. 그럼 이렇게 천천히 가서 이렇게. 그리고 이걸 열어줘야 돼. 그리고 얘는 얘 다시 누르고 대기. 그러면 이제 이게 올라, 잘만 올라가면 돼. 오케이. 어, 복잡해. 정신없어, 씨. 기다려봐. 들어갔어. 히트도 없이 광고가 나오니까 불편해. 뭐 더 해야 되지? 아, 씨, 카운터가 있었구만. 올라가려면 어쩔 수 없이 작동은 해야 되는군요. 그 다음에 일단 얘, 너는 이거 옮겨봐. 아, 저 밑으로 옮겨야 되나 보다. 그럼 너도 올라가. 네. 이거 작동시키고. 그럼 이쪽으로 이제 얘가 지나가는 거잖아. 어? 아. 어, 쟤는 그럼 어떻게 되지? 잠깐만. 일단 얘 옮겨놔, 옮겨놔봐. 뭐야? 얘 거꾸로 가면 되지 않냐? 얘 거꾸로 더 먹을 수 있지 않나? 일단 내려. 내려, 내려, 내려. 그러면 어떻게든 이거 먹을 수 있어. 그치? 어. 아, 저걸 열어야 이거 저거 먹는구나. 아, 이런. 일단은 올라가 봐. 그 다음에, 아, 네가 이거 작동시키면 됐다. 그러면 먹겠죠? 얘네 다 원래 생각 이제 파이어만 올라오면 끝이네요. 오케이. 기다려. 이러면 클리어. 오케이. 아하. 그만 좀 나와. 일단 이게 어디로 나오는지를 알아야지. 잘 몰라. 아이씨. 어떻게 연결되나. 아, 어떻게 연결되나. 이거 좀 조절해야겠는데? 안 그러면 연결 안 돼. 아닌가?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이거 연결, 연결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녹색에 연결해야 돼. 그 다음에, 아, 이제 반사되는구나, 이게. 아, 그래서 이걸 저기까지 다 만들라는 거잖아. 이제 보라색을 조절해야 될 것 같거든? 아우, 이거 조절하기 힘드네. 아우, 씨. 일단 보라색을 조절해야 되니까. 얘가 다 아니야? 뭐야? 끊어졌어, 씨.
하하. 받는 거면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 뜻인데. 그럼 이걸 조금 조절해볼까? 그래서 이거를, 아이씨. 아우. 자꾸 세게 돌리네. 세게 당겨, 자꾸. 저게 닿는 거 맞을 텐데. 그래서 이거 이제 조절하면 되거든? 그럼 이게 열릴 거란 말이야. 와. 이렇게 된다고? 딴 거 안 건들고 이 상태만 유지하면 되겠다. 좋아요. 어떻게든 연결했어. 오케이. 이건 되게 힘들어. 같이 그렇게 같다. 잠깐만. 그럼, 아, 다시 와가지고 이거 할게. 해야 하는데 저걸. 모스 스벨. 다시 가. 일단 반대로 이동 이제. 얘는 어차피 여기 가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워터는 어차피 여기 가야 돼. 그래서 이거 누르게 하, 하라는 건가? 나올 수 있게?
누를 수 있게 이렇게? 세상에. 뭐야. 아, 저 먹었어야 되나? 어, 먹었어. 그래가지고 이거 고정시켜야 돼, 이제. 이게 되게 빨라, 은근. 그러면 네가 옮겨. 그래야지 이게 이렇게 고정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이러면 됐네. <clears throat> 좋았어. 딱히 새로 나온 거나 그런 건 없어요. 다음 완전히 다 썩고 넘겨. 진짜. 아, 이건 어떻게 하면 될까? 잠깐만, 이러면, 야, 잠깐, 이러면 좀 제약 생기는데. Oh my 갓김치 비상사태. 한순간 내려오니까 저걸 생각 못했네. 아이고. 일단 이거 내려. 그러면 잠깐만, 네가 눌러봐. 이거 눌러야 될 거야. 옮, 최소한 저거 옮겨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아닌가? 아, 저 눌러야 되나?
음, 저 올라올 수 있으니까 일단 올-, 올려볼게요. 예. 저는 이미 어찌 열어놨어. 아, 얘가 못하니까 얘를 올려야 되는구나. 그래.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 옆쪽 옮기면 되, 되잖아. 똑바로 해. 똑바로 하란 말이야. 올라가잖아, 이러면. 잠깐만. 그래서 네가 이거를 눌러. 그럼 됐지. 아! 야, 네가 이동했어야지. 아. 일단 안 되니까. 아니, 망한 건 아니에요. 얘가 다시 저쪽 가서 누르면 돼. 어차피 저 상자는 초록색 스위치 누르, 내린 다음에 저, 저 스위치를 눌러야 되거든? 그래서 그건 문제가 될 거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넌 위에 올라와 있어. 됐어. 이러면 됐잖아. 이러면 됐잖아. 망한 건 무슨? 음.